Music Bank K차트 이십 위부터 십일 위까지 순위입니다.
이십 위는 달콤함 가득한 멜로디 자이언티의 꺼내 먹어요.
귓가를 울리는 몽환적인 voice 십구 위는 혁오의 와리가리.
십팔 위는 꾸준한 사랑받는 대세 걸그룹 마마무의 응어아예.
응, 어, 아, 예. 팬분들의 마음을 사뿐사뿐 점령한 에이오에이의 심쿵해가 십칠 위.
십육 위는 가요계의 대표 청순돌 에이핑크의 Remember.
마음이 힘들 때 이 노래를 들어보세요. 자이언티의 양화대교가 십오 위.
십사 위는 저처럼 sweet한 다섯 남자죠. 비원에이포의 Sweet Girl.
트렌디한 음악의 선두주자 십삼 위는 빅뱅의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십이 위는 싱그러움 가득한 소녀들 여자친구의 오늘부터 우리는.
모두가 기다린 새 남자 에스지 워너비의 좋은 기억이 이번 주 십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Music Bank
Music Bank K차트 십 위부터 삼 위까지 순위입니다.
힙합 팬들의 뜨거운 사랑받는 사이먼 도미닉의 사이먼 도미닉이 십 위.
구 위는 지난주에 이어 시스타의 Shake It이 차지했네요.
다가오는 가을에도 파리는 계속됩니다. 소녀시대가 팔 위.
칠 위는 점점 더 빠져드는 원더걸스의 I Feel You.
이십 대의 감성 코드를 저격하는 밴드 육 위는 혁오의 윙윙.
이별하는 두 남자의 아름다운 거짓말 픽스엘알의 Beautiful Liar가 오 위.
스물네 계단이나 Up Up 현아의 잘나가서 그래가 사 위.
이번 주 삼 위는 빅뱅의 우리 사랑하지 말아요가 차지했습니다. Music Bank
Music Bank K차트.
구월 첫째 주 K차트 일 위 후보입니다. 소녀시대의 Lionheart, 에스지 워너비의 가슴 뛰도록. 과연 이번 주 K차트 일 위는? 디지털 음원 점수, 시청자 선호도 점수, 방송 횟수 점수, 음반 점수. 그렇다면 과연 일 위의 주인공은?